이 나라를 구하려면 김문수 중심으로 뭉쳐야 합니다. 한덕수 전 총리가 김문수 후보를 찾아 직접 손을 맞잡았습니다. 이날 두 사람은 후보 교체 논란 이후 처음으로 공식적인 공동 발언에 나섰고 주제는 분명했습니다. 이번 선거는 단순한 경쟁이 아닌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는 국가적 싸움이다. 한덕수는 말했습니다. 사법부를 대놓고 무너뜨리려는 시도가 벌어지고 있다. 대법원장 탄핵까지 외치는 야당은 민주주의의 적입니다. 김문수는 제가 당원들에 의해 선출되었지만 한덕수 선배님은 저보다 국정 경험이 풍부하다며 선거는 제가 책임지되 국정 운영에선 선배님을 스승으로 모시겠다고 밝혔습니다. 두 사람은 경제위기, 사법 리스크, 외교 불안에 대한 공감대를 드러냈고 김문수는 선거에서 반드시 이겨 이재명을 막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또한 한덕수는 선대위원장직은 실무적으로 논의해보자고 여지를 두면서도 지원 의지를 강하게 내비쳤습니다. 보수 단일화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이길 수 있습니까?